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성경에서 아마 가장 중요한 이야기 중 하나일 거예요. 바로 창세기 3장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인간의 첫 불순종, 그리고 그 결과로 온 타락, 하지만 또 그 절망 속에서 주어진 첫 구원의 약속까지 이 모든 이야기를 아주 존경받는 주석가죠 매튜 헨리의 시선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성경을 좀 더 깊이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좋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세기 3장은 정말 인류 역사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은 그런 결정적인 순간이죠. 매튜 헨리는 이 짧은 이야기 안에 담겨있는 죄의 본질, 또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정말 섬세하게 포착해냈습니다.
맞아요. 에덴 동산에서의 그 유혹부터 시작해서 죄의 결과로 찾아온 여러 감정들, 또 하나님의 심판과 그 안의 약속까지 매튜 헨리가 이걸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제대로 따라가 보죠.
네, 그의 해석을 따라가다 보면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야기는 뱀의 등장으로 시작하죠. 창세기 3장 1절에 보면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헨리는 이 뱀을 그냥 동물로 보지 않았다고요.
맞습니다. 헨리는 예를 들어 요한계시록 12장 9절 같은 구절들을 근거로 들면서 이 뱀이 바로 사탄, 옛뱀이라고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왜 하필 뱀이었을까? 헨리는 뱀 자체가 가진 어떤 그 간교함, 그리고 어쩌면 당시 사람들에게는 뭔가 매력적으로 보였을 수도 있는 그럴듯한 외양 같은 것들을 사탄이 이용했다고 봐요. 아, 그러니까 겉모습을 이용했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마치 빛의 천사처럼 다가왔다는 거죠. 중요한 건 그 겉모습이 아니라 그 뒤에 숨어있는 존재, 그리고 그 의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을 유혹했을까요? 헨리는 뭐라고 분석하나요?
헨리에 따르면요, 사탄의 가장 핵심적인 동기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그 뿌리 깊은 증오심, 또 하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그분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인간에 대한 뭐랄까 극심한 시기심이었죠. 그래서 목표가 인간을 그냥 죽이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는 것, 즉 타락시키는 것이 목표였던 거죠.
그래서 접근 방식도 아주 교묘했군요.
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질문하잖아요. 이건 단순히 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자체에 의심을 품게 만들고 마치 하나님이 뭔가 인색하거나 제약하는 분처럼 느끼게 만들려는 그런 의도가 숨겨진 질문인 거죠.
그런데 왜 아담이 아니라 하와에게 먼저 접근했을까요? 혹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헨리는 거기에도 몇 가지 가능성을 제시해요. 일단 그 당시에 하와가 혼자 있었을 가능성, 그리고 어쩌면 금지된 그 나무 근처에 있었을 수도 있다는 점, 호기심이 발동했을 수도 있죠. 또 이건 당시 어떤 사회적인 인식을 반영하는 해석일 수 있겠지만 여성이 남성보다 설득에 조금 더 약할 수 있다고 보기도 했습니다.
아, 당시 관점에서는 그럴 수도 있었겠네요.
그렇죠. 근데 헨리가 본질적으로 지적하는 건 이거예요.
사탄은 언제나 가장 약하다고 생각되는 지점, 그 약한 고리를 먼저 공격하는 전략을 쓴다는 거죠.
하와의 반응은 어땠나요? 헨리는 하와의 대답 속에서도 이미 좀 위험 신호가 보였다, 이렇게 봤다면서요.
네, 맞아요. 헨리는 하와가 뱀이랑 대화를 시작한 것 자체가 이미 첫 번째 실수였다고 봐요. 유혹은 단호하게 끊어야 하는데 거기에 응했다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이야기하면서도 창세기 3장 3절에서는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끝을 흐리거든요.
아, 원래는 반드시 죽으리라 였는데
그렇죠. 하나님의 그 분명한 경고를 죽을지도 몰라 정도의 가능성으로 스스로 약화시킨 거예요. 헨리는 바로 이 지점에서 이미 하와 마음속에 의심과 불순종의 씨앗이 자라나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바로 그 틈을 사탄이 놓치지 않았군요.
정확합니다. 사탄은 바로 그 순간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3장 4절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하면서 확신을 주려고 해요. 그리고는 아주 강력한 유혹을 던지죠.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창세기 3장 5절 말씀이에요. 이건 정말 거부하기 힘든 미끼죠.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약속이라니 헨리는 이 유혹의 핵심을 어떻게 분석했을까요?
헨리가 주목하는 건 이거예요. 사탄이 인간 내면의 두 가지 약점을 정확히 파고들었다는 점. 첫째는 현재 상태에 대한 불만족감. 둘째는 더 높아지고자 하는 그 교만한 욕망이죠. 지금 너의 상태는 부족해. 더 나아질 수 있어. 심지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니까? 이렇게 부추기는 거예요.
동시에 하나님에 대한 불신도 심고요.
맞아요. 하나님이 너희 잘 될까 봐, 자기처럼 될까 봐 일부러 좋은 걸 금지하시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으려는 사탄의 핵심 전략이었다고 헨리는 아주 정확하게 짚어냅니다.
결국 하와는 그 유혹을 받아들이고 말죠. 창세기 3장 6절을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이렇게 묘사가 되는데요. 이 과정에 대해서 헨리가 특별히 강조하는 점이 있을까요?
헨리는 이 구절이 죄가 어떻게 단계적으로 진행되는지를 아주 잘 보여준다고 말해요. 먼저 눈으로 보고 시각적인 유혹이죠. 마음에 욕망이 생겨서 탐하고 결국 행동으로 옮겨서 열매를 따고 최종적으로 먹는 단계까지 이르는 거죠. 죄라는 게 한번 발을 들이면 정말 미끄러지기 쉬운 내리막길 같아서 처음 그 유혹의 시선을 차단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헨리는 경고합니다.
아, 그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는 표현도 인상 깊어요.
네, 그 부분은 사탄의 그 거짓 약속, 하나님처럼 되리라 라는 약속이 하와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하와는 혼자 먹지 않고 아담에게도 주잖아요. 아담은 왜 그걸 또 받아 먹었을까요?
네, 6절 하반기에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렇게 되어 있죠.
하와가 왜 주었을까에 대해서 헨리는 몇 가지 추측을 해요. 남편에 대한 뭐랄까 잘못된 애정 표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죄책감이나 두려움 때문에 남편도 자기랑 같은 처지가 되기를 바라는 좀 이기적인 마음이었을 수도 있다고 봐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아담의 반응이죠. 아담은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아내의 말을 듣고 자신의 의지로 불순종을 선택한 겁니다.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죠. 헨리는 이걸 로마서 5장 19절 말씀과 연결해서 보는데요. 아담의 이 행동을 그냥 개인적인 실수가 아니라 인류의 대표로서 저지른 행위, 그래서 온 인류에게 영향을 미친 아주 심각한 불순종으로 규정합니다.
그 결과 창세기 3장 7절 말씀처럼 정말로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약속대로 된 건가요?
글쎄요, 사탄이 약속한 그런 지혜로 눈이 밝아진 건 전혀 아니었죠. 오히려 그들이 깨달은 건 자신들의 죄, 그리고 그로 인한 수치심이었습니다. 벌거벗었음을 알게 되었다는 건 이전에는 아주 자연스럽고 어떻게 보면 영광스러웠을 그 상태가 이제는 부끄러움의 대상이 되었다는 걸 의미해요. 즉, 죄 때문에 순수함과 영광을 잃어버렸다는 뜻이죠.
그래서 급하게 무화과나무 잎으로 몸을 가렸군요.
네. 근데 헨리는 그 행동에 대해서도 지적해요. 이건 인간 스스로의 노력으로 죄의 결과를 어떻게든 덮어보려는 아주 헛되고 일시적인 방편일 뿐이라는 거죠. 근본적인 해결책은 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죄는 수치심뿐만 아니라 두려움도 가져왔군요. 8절을 보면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숨었다고 나오죠.
맞습니다. 이전에는 정말 기쁨이고 교제의 시간이었을 그 하나님의 임재가 이제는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동산을 거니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그분의 낯을 피해서 나무 사이에 숨는 모습. 헨리는 이 장면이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얼마나 즉각적이고 또 근본적으로 파괴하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준다고 설명합니다. 빛이신 하나님을 피해서 어둠 속으로 숨으려는 인간의 그 비참한 상태를 그대로 드러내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잖아요. 네가 어디 있느냐? 창세기 3장 9절이죠. 이 질문의 의미를 헨리는 어떻게 해석하나요? 혹시 정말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으신 걸까요?
아, 그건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전지하신데 아담의 위치를 모르셨을 리는 없고요. 헨리는 이 질문이 단순히 물리적인 위치를 묻는 걸 넘어서는 질문이라고 봐요. 너의 영적인 상태는 어떠하냐? 네가 원래 있어야 할 그 자리를 떠나서 왜 이렇게 비참한 상태에 놓여 있느냐? 이렇게 아담의 양심을 두드리고 또 회개를 촉구하는 그런 질문으로 해석합니다.
심판하시기 전에 먼저 찾아오셔서 부르시는 거군요.
그렇죠. 잃어버린 자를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음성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의 대답은 솔직한 고백과는 좀 거리가 멀었죠?
네, 맞아요.
아담은 두려워서 숨었다고 10절 말은 하지만 정작 왜 두려운지, 그러니까 자기 죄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해요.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11절 이렇게 직접적으로 물으시니까 그제서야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12절 이렇게 대답하거든요.
아, 책임을 넘기네요.
네, 헨리는 이 변명이 아주 교묘하다고 지적해요. 첫째는 명백하게 책임을 하와에게 떠넘기고 있고요. 둘째는 하나님이 주신 여자라고 말함으로써 은근슬쩍 그 여자를 만드신 하나님께까지 불평의 화살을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잘못은 인정 안 하고 남 탓, 심지어 하나님 탓까지 하는 모습이네요.
그렇죠. 아주 안타까운 모습이죠.
하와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13절 물으시니까 하와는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렇게 대답하죠. 이것도 결국 뱀에게 책임을 돌리면서 자신의 선택과 잘못은 축소하려는 시도라고 헨리는 봅니다. 아담과 하와 둘 다 물론 유혹이라는 외부 요인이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결국 그 유혹에 넘어가기로 결정하고 행동한 건 자기 자신이라는 그 사실을 회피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결국 책임의 문제가 중요하게 떠오르는군요.
네, 헨리는 바로 그 점을 강조합니다. 유혹이 아무리 강했다 하더라도 최종적인 선택과 그에 따른 책임은 인간 자신에게 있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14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잖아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헨리는 이렇게 책임을 다른 데로 돌리고 변명하는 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고 오히려 문제를 더 악화시킬 뿐이라고 설명합니다. 타락한 인간 본성의 어떤 안타까운 단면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는데요. 순서가 좀 흥미롭습니다. 뱀에게 먼저 심판이 내려지죠.
네, 하나님께서는 유혹의 주체였던 뱀, 즉 사탄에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무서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14절과 15절인데요. 뱀은 저주를 받아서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게 될 것이다. 이건 극도의 비천함과 굴욕을 상징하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자와 그리고 여자의 후손과 영원한 적대관계에 놓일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5절 말씀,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구절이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헨리는 이 구절을 원시 복음, 라틴어로는 Protoevangelium이라고 하죠. 즉, 최초의 복음 약속으로 해석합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부분인데요. 타락으로 인한 그 절망적인 심판이 선포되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이미 구원의 계획을 슬쩍 예고하신다는 점입니다.
헨리는 여기서 여자의 후손이 궁극적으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태어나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고 봐요.
아, 여자의 후손이 예수님을.
네, 그 여자의 후손이 뱀, 즉 사탄의 머리, 그의 결정적인 권세와 능력을 상하게 할 것이다. 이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승리를 의미하겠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뱀 역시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 즉 그의 인간적인 약한 부분을 상하게 할 것이다. 이건 십자가에서의 고난과 죽음을 의미하고요. 이렇게 예언적인 말씀으로 해석합니다. 여자의 후손이라는 표현 자체도 남자의 씨가 아니라 뭔가 특별한 방식으로 오실 구원자를 암시한다고 헨리는 덧붙여요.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라는 표현과도 연결될 수 있겠죠. 정말 절망의 한가운데서 주어진 첫 희망의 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자, 즉 하와에게는 어떤 심판이 내려졌나요?
여자에게는 임신과 출산의 고통이 크게 더해질 것이고 16절 또 남편을 사모하게 되지만 남편의 다스림을 받게 될 거라는 관계의 변화가 선언됩니다. 헨리는 이것이 분명 죄로 인한 고통스러운 형벌임은 맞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자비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라고 지적해요.
형벌 속에도 자비가 있다고요?
네. 예를 들어서 출산의 고통은 정말 극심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생명을 얻는 기쁨이 따르잖아요. 요한복음 16장 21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고요. 또 남편의 다스림 역시 원래 창조 질서 안에서의 어떤 역할과 관련지어 볼 수도 있다고 헨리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형벌 속에서도 인류가 계속 이어지고 가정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어떤 섭리가 있다는 거죠.
아담에게는 땅이 저주를 받는 심판이 내려졌죠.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아담의 불순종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아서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됩니다. 17, 18절. 이전에는 어쩌면 즐거운 활동이었을지 모르는 노동이 이제는 평생 이마에 땀을 흘려야만 먹을 것을 얻을 수 있는 아주 고된 수고가 된 거죠. 19절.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심판은 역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19절. 즉 육체적인 죽음의 선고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처럼 죄의 대가는 사망이라는 것이 여기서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죠.
노동 자체가 저주는 아니고요.
그렇죠. 헨리는 노동 자체가 저주라기보다는 죄 때문에 그 과정이 고통스럽고 힘겨워졌다는 점을 지적해요. 그리고 이 땅의 저주가 단순히 농사짓기 어려워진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메마름이나 신앙생활의 어려움 같은 것을 상징하기도 한다고 봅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헨리는 또 하나님의 자비를 발견해요. 땅이 저주를 받았지만 여전히 소산을 내어서 인간을 먹이시고 즉각적인 죽음 대신 회개하고 살아갈 기회를 주셨다는 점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헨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땀 흘려 고통받으시고 죽으심으로써 이 모든 저주를 담당하셨다, 이렇게 연결해서 설명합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선고 바로 다음에 아담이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짓는 장면 20절이 나오잖아요.
하와가 생명이라는 뜻인데 이건 좀 아이러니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헨리는 이 부분을 어떻게 봤나요?
헨리는 이 장면을 아담의 아주 놀라운 믿음의 표현으로 해석합니다. 죽음이라는 그 엄중한 현실 앞에서 그냥 절망한 게 아니라 바로 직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여자의 후손, 15절을 통해서 생명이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소망을 붙잡았다는 증거로 보는 거예요.
아, 심판 속에서도 약속을 믿었다는 거군요.
그렇죠. 심판 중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생명이라는 이름을 선포하는 정말 인상적인 믿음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장면 21절이 이어지죠. 아까 그들이 만든 무화과 잎치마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건 정말 중요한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헨리가 주목하는 건 가죽옷을 만들려면 반드시 동물의 희생, 즉 피 흘림과 죽음이 먼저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인간이 스스로 만든 무화과잎, 즉 자신의 노력이나 행위로는 죄의 수치를 온전히 가릴 수 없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직접 마련해 주신 가죽옷, 즉 희생을 통해 주어진 은혜는 그들의 벌거벗음을 가려주었다는 거죠.
단순히 더 좋은 옷을 주신 게 아니군요.
네, 헨리는 이걸 단순히 더 튼튼한 옷을 주셨다, 이걸 넘어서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속적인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사건으로 해석합니다. 궁극적으로 우리의 죄를 완전히 덮으시고 의의 옷을 입혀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하는 그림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구원의 방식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시죠. 왜 추방하셔야만 했을까요? 벌을 주시는 건가요?
창세기 3장 22절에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헨리는 이 말씀을 인간의 그 교만을 지적하는 일종의 반어법, 아이러니로 해석합니다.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지만 결국 이렇게 비참한 상태에 이르렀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추방하신 것은 그들이 죄를 지은 상태 그대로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영원히 죄 가운데서 살아가는 어쩌면 더 끔찍할 수 있는 비극을 막기 위한 조치였다고 봐요. 어떻게 보면 역설적인 자비의 조치였다고 헨리는 설명합니다.
아, 영원히 죄인으로 사는 걸 막으신 거군요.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불칼을 두어서 생명나무 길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24절. 이 마지막 장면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헨리는 이 장면이 이제 인간의 힘이나 노력으로는 더 이상 생명에 이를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상징한다고 봅니다. 하나님과의 첫 언약은 깨졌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분리가 이제 공식화된 거예요. 에덴으로 돌아가는 길, 즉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완전히 차단되었다는 거죠. 이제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여자의 후손을 통해 열릴 새로운 길, 바로 은혜의 길뿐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낙원의 문은 닫혔지만 하나님은 다른 문을 예비하고 계셨던 거죠.
와, 오늘 매튜 헨리의 해설을 따라서 창세기 3장을 이렇게 깊이 들여다보니까 죄의 유혹이라는 게 얼마나 교묘하게 다가오는지, 그리고 그 결과는 또 얼마나 파괴적인지를 정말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동시에 그 깊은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의 실마리를 남겨두셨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네요. 수치와 두려움, 고통과 죽음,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그 비극 속에서도 희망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군요.
그렇습니다. 헨리가 창세기 3장 주석 전체를 통해서 끊임없이 강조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정말 엄중하지만 그 심판 속에서도 긍휼과 자비는 언제나 함께 흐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뱀에게 저주를 내리시는 그 와중에 주어진 첫 복음의 약속, 창세기 3장 15절이죠. 그리고 인간의 수치를 직접 가려주신 가죽옷 21절이고요. 이것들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이처럼 심판과 은혜의 이중주라고 할까요? 이것이 창세기 3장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흐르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 헨리의 통찰을 바탕으로 마지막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네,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혹은 성경의 다른 인물들의 이야기 속에서요. 큰 실패나 아주 깊은 좌절을 경험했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전혀 예상치 못했던 어떤 하나님의 위로나 아니면 예비된 또 다른 길, 혹은 그냥 덮어주시는 그런 은혜를 발견했던 순간은 없으셨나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 창세기 3장의 이야기가 우리 삶 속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비로운 손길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매튜 헨리와 함께한 창세기 3장 탐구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